오랜만에 아쉬람 새벽인데요. 닭소리 들리시죠? 새소리도 들리고 어제 밤에 선생님들이 저렇게 그 난로 떼주신 게 아직까지 잘 피고 있고요. 별일까요? 인공위성일까요? 저 위에 별도 보이고요. 닭들이 빨리 일어나라고. <laughs> 예, 새벽 영상 마치고 바로 여기 지금 동토오는 모습이 너무 여유롭고 좋아서 좀 냉하긴 하지만 어, 아주 기분 좋은 상쾌한 그런 찬 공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기분 좋은 느낌을 전해드리려고 촬영 중입니다. 아, 날이 밝아오는 이때가 참 기분 좋죠. 그래서 이 상쾌한 기분을 월요일 여는데 전해드리고 싶어서 예, 짧게나마 인사를 전합니다. 모두 기분 좋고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해요. 감사합니다. 아참, 감기 조심.